네, 오늘은 삼성전자 차트 분석과 앞으로 흐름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산업의 주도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식이 간다라고 하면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뜨거워집니다. 굉장히 뜨거워지고 삼성전자가 주저앉는다고 하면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추세를 확인하는 건 매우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먼저 삼성전자는 제가 그동안 보았을 때, 삼성전자 주식을 보았을 때 매출에 기반해서 상승을 많이 했습니다. 매출에 기반해서. 그러니까 매출이 오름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고 매출이 좀 부진함에 따라서 주가가 내려가는 이러한 형태를 공통적으로 가져왔다는 거죠. 우리가 2017년도, 18년도까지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어떻게 되죠? 14년도부터 16년도까지 조금 이제 매출이 그렇게 좋진 않다가 17년도 이후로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하게 되죠. 순이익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그렇고 2배 정도 이상을 달성하게 됩니다. 굉장한 거죠. 네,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따라갔을까를 한번 볼까요? 17년도까지 흐름을 보자고 하면, 자, 17년도쯤에 이제 실적이 괜찮아지고 18년도까지 이제 절정에 도달했을 때 이제 18년도 1분기 실적이 좋았어요, 여러분. 네, 그 1분기 아니네요. 3분기 실적까지 좋았어요. 근데 이 3분기 실적까지의 흐름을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17년도, 16년도부터 이제 전망이 괜찮아질 것이라는 걸 이제 기관 외인들이 분석을 했고, 17년도에 큰 폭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18년도 거는 반영을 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때 상승분이 투자 모멘텀이 막 붙어서 1년 가까이 상승했다가 이제 그 뒤로는 이제 하락 추세 쪽으로 갔던 거죠. 1년 가까이 하락 추세. 실적이 괜찮은데도 불구하고요. 자, 이러한 현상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2019년도 이후로 이제 이 보합을 끝내고 다시 상승을 하기 시작하죠. 자, 19년도 볼까요? 19년도에는 사실 특별한 이슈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때도 마찬가지지만 이때도 분위기가 이제 지수가 어쨌든 오르기 시작하니까 바닥을 충분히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반등, 이제 기술적 반등 분위기로 상승하는 부분이 많이 있었습니다. 기술적 그 반등으로요. 그래서 그 분위기에 힘입어서 어느 정도 상승을 했다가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반납을 했었죠. 그러니까 2017년도까지는, 18년도까지는 실적을 반영한 흐름이 지속됐다라고 한다면 최근 들어서 한 2, 3년 정도는 실적과 상관없이 이제 투자 모멘텀에 의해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2, 3년 정도의 흐름이 이전과 같지 않다는 거죠. 지난 거의 10년 가까이는 매출 기반에서, 실적 기반에서 주가가 따라갔다고 한다면 지금 시점, 그러니까 최근 근래 들어선 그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최근 올해 들어서는 더더욱 그렇죠. 올해 들어서 이제 연초에 지난해 후반부터 연초까지 상승폭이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매출적인 부분은 이제 이런 호재가 있긴 있었죠. 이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체적인 기업들의 매출이 줄어들었을 때 기업들이 이제 정부 셧다운으로 인해서 매출이 감소했을 때 삼성전자만큼은 매출을 방어했다라는 호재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호재와 더불어서 주식시장에 붐이 일어났고 그 붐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삼성전자 투자를 이제 꺼리낌 없이 누구나 다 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모멘텀으로 인해서 어쩌면은 가치가 실제로 이제 기업은 어쨌든 돈을 벌고 그 돈을 버는 거에 있어서 가치를 증시가 나타내는 거잖아요. 선반영을 하든 후반영을 하든 어쨌든 돈을 벌고 안 벌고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 시장에서 돈을 못 버는 회사는 퇴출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이 증시 안에서. 그리고 돈을 못 벌고 매출이 안 좋을 것 같은 회사는 증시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자, 삼성전자가 계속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는 긍정적인 모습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오름폭 자체를 보았을 때는 단기간에 거의 2배 가까이 올랐잖아요. 코로나 폭락 이후로 단기간에 2배 가까이 올랐는데 이 부분을 엄연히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과열과 거품이라고 어느 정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삼성전자가 저평가됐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그렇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저평가됐다라는 건 계속적으로 박스 안에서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박스 안에서만 계속 있고 이 시장이 주목을 받지 못하고 박스권 돌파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삼성전자가 그랬나요? 아니죠. 최근 5년을 통틀어 봤으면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갔습니다. 매출은요. 매출 따라서 갔어요. 그동안 시장 반영을 적절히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의 기업들이 반영을 못했죠. 오히려 삼성전자는 저평가되지 않았습니다. 계속적으로 주식이 반영을 했고 시장에 오히려 최근 들어서는 매출과 영업이익 대비해서는 더 큰 폭으로 상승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최근 들어서 기사가 나왔죠. 이제 영업이익이 15조에 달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15조 정도 찍으면 여기서 한 번 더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2018년도 정도의 그 매출을 회복해 주는 거죠. 어느 정도 2017년도, 18년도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건 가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전망을 어쨌든 하는데 17년, 18년도에 그 매출분을 이제 회복한다고 하면 주가가 반영을 하는 게 뭐 한 5, 6만 원 선이 사실은 뭐 일반적인 흐름으로는 맞겠죠. 최근에 이제 사람들의 투자 열풍 때문에 이게 더 올라갔다라는 거 부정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투자 열풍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투자 열풍이라는 게 무서운 게 뭐냐면 이 거품이라고 하죠. 실제 가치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품은 뭐죠, 여러분? 거품은 알아볼 수가 없어요. 거품이 막 차오르면 왠지 커 보이는데 거품이 싹 빠지게 되면 막상 있는 물은 요 정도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다 이해되실 거예요. 이제 그런 걸 거품이라고 하는데 거품이 왜 생기냐? 사람들이 이제 묻지마 투자를 하게 되면, 대부분 묻지마였잖아요. 묻지마 투자를 하게 되면 너도 나도 사니까 이제 그 뇌동 심리가 돼요. 뇌동 심리. 그래서 저 사람이 사는데 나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쟤 수익 봤다는데 나도 봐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해당 기업의 가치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이제 주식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 무작정 다른 사람들이 사니까 차트나 가격을 분석하지 않고 그냥 사는 겁니다. 유행이 되는 거죠. 그 유행이 붙어갖고 단기간에 가치와 상관없이 비싼 가격에도 막 사는 겁니다. 앞으로 계속 오를 거라는 기대감과 그 설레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품이 조성이 되고 그 붐이 끝나게 되면 사람들이 던지게 되는 거죠. 던질 때는 투매가 나오면서 강한 음봉과 그리고 강한 하락이 동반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투자 붐이 불었다가 글로벌 증시가 이제 좋지 않은 이제 호재가 거의 바닥에 났으니까 그 뒤로는 돈들이 빠져나가는 거죠. 실망 매물 던지고 밑에서 샀던 사람들이 아, 이제는 여기서 좀 끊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한 6만 원 정도에 샀어요. 수익이 한 50%였습니다. 근데 계속 들고 있었는데 1년 가까이 들고 있으니까 수익이 20%밖에 안 된 거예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여기서라도 챙겨야겠다, 이 생각이 듭니다. 또는 더 내려가게 되면 그때 또 팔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하락 추세에서 더 빨리 떨어지는 이유가 여기 있는 사람들이 버텼다가 던질 때 지금이라도 챙겨야 되는 거 아니야 하면서 빨리 던지게 되는 거죠. 왜냐면 이 거품 단계에 들어왔던 사람들은 투자에 있어서 그 경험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던지는 거예요. 심리가 작용이 돼서. 자, 아무튼 뭐 좀 좋지 않은 이야기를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게 이거를 먼저 분석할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 거품에도 올라탈 수 있는 거고 무조건 거품이 나쁜 건 아닙니다. 어쨌든 주식이라는 건 거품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현실적으로. 아무리 이론적으로 거품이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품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 주식시장입니다. 기대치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는데 제가 무조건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거품에 있어서 많이 이제 손실을 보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뿐입니다. 매매를 하실 때는 이제 상승 출발을 했을 때 이 상승 모멘텀에 붙어서 가장 인기가 많고 거래가 많이 발생했을 때 파는 거예요. 이때 파는 겁니다. 그게 투자의 기본이에요. 기본. 자, 그래서 그거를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아무튼 이제 이런 소리 이제 그만하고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 이제 어떤 가격에서 좀 받아줄 것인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는 66,000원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 66,500원, 66,000원 요 정도를 좀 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지금 보시다시피 차트가 많이 꺾였어요. 고점 대비해서 많이 밀렸습니다. 삼성전자인데도 불구하고 올해 25%가 빠졌어요. 계속적으로. 반등이 나오려면 어떤 시나리오가 필요했죠? 이렇게 하락은 한번 나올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던진 사람이 여태까지 없거든요. 그러니까 투매가 한 번도 안 나왔어요. 쉽게 이야기하면. 투매가 나와야 돼요. 나와야 던질 사람 던지고 다시 살 사람이 사고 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 번 나온 건 그럴 수도 있어요. 오히려 여기서 샀을 수도 있고요. 좀 현명한 사람들은. 어쨌든 좋은 자리니까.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민 거죠. 이번 하락이 좀 컸으니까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고민이 좀 되는 거죠. 추세가 한 번 깨졌는데 두 번 깨졌으면은 보통 회복하기가 좀 쉽지는 않거든요. 물린 사람, 여기서 산 사람 굉장히 많을 거예요. 또 저평가됐다, 뭐 지금이 담을 기회다, 바겐세일이다. 분명히 저기서 많이 살려고 했을 겁니다. 사람들이. 겁먹지 마라. 근데 여기서 또 깨지니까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손실권으로 되겠죠. 그럼 어떤 마음이 들까요? 공포심리가 유발이 되죠. 여기서 한 번 더 빠지면은 다 같이 물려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한 번 더 밀린 것 자체가 좋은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무작정 주가가 내리기만 합니까? 그건 또 아니죠. 지금 충분히 조정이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많이 됐어요. 아무리 과열이 됐고 아무리 과열이 돼도 반등은 나옵니다. 과열이 됐고 아무리 무너졌어도 지금 제가 봤을 때 정도 이상으로 많이 뺐거든요. 그리고 1년 정도의 조정을 받았고, 그러면 제가 그냥 경험상으로는 1년 정도 조정을 상투에서 받았으면 2차 파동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차 파동이 나오는 타이밍이 적절한 타이밍이 투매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이라고 전 생각을 했는데 그걸 이제 또 깼으니까 이제 흐름이 끊긴 거죠. 흐름이 끊기게 되면 차트상으로 바로 회복한다라기보다 이 흐름에 맞춰서 하락 모멘텀이 조금 더 지속이 되면서 그 다음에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럴 때 그래서 좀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66,000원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보수적으로 볼 때. 네, 여기까지 밀리지 않을 가능성도 있기는 있습니다. 이따가 저기 나스닥 차트를 한번 볼게요. 가능성은 있어요. 지금부터 또 반등 가능성은. 자, 아무튼 어떻게 지금 상황을 봐야 되는가? 손절을 생각하기에는 이미 사실 많이 조정이 됐고 반등을 예상할 수 있는 지점이 조금 있으면 되기 때문에 손절을 아직은 할 생각은 안 해도 되겠죠. 이미 손절 기간을 놓쳤습니다. 사실은 놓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차트가 무너질 때 회복이 어려워지겠다라고 판단하면 그때 손절을 하면 또는 비중을 줄일 수가 있는 건데 그 타이밍을 놓치신 분들은 지금도 놓쳐버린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밑을 좀 뚝심 있게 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방금 나스닥 말씀드렸죠. 어쨌든 해외 지수를 좀 따라갑니다. 최근에 헝다라든지 미국 부도라든지 이런 좀 우리가 평상시에 접하지 못할 만한 글로벌 악재가 터졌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영향을 받은 거죠. 받을 수밖에 없고요. 자, 그런데 이 나스닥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반등 자리에 와줬고, 그리고 선물 차트도 중요한데 선물 같은 경우는 주요 자리를 깼다가 빠른 가격 안에, 빠른 시간 안에 그 가격을 다시 회복해줬어요. 그러니까 좀 그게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지선을 일시적으로 이탈을 할 수 있겠지만 이탈하고 나서 어느 시간 정도로 빨리 돌아오는가가 중요합니다. 근데 나름대로 빨리 돌아섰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좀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장을 좀 반등 시장으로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긴 합니다. 최근 들어서 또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섹터나 주도주를 받지 못한, 시장의 주목을 받지 못한 여러 종목들은 조정폭이 상당히 커요. 제가 봐도 막 40% 정도까지 밀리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30%, 40% 이렇게 계속적으로 밀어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또 계속적으로 하락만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고 반등을 기다려 보시고, 제가 뭐 몇 번 말씀을 드리긴 하지만 어쨌든 이 주식이라는 건요, 우리가 삼성전자를 통해서 또 배울 게 뭐냐면 기대감이 불면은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적으로 그동안 올라왔잖아요, 삼성전자가. 근데 이제는 시장이 최근 2, 3년 사이에 삼성전자 트렌드, 그러니까 주식 트렌드가 좀 바뀐 게 기대감으로 회사 투자를 한단 말이죠. 기대감. 그러면 이 기대감을 줄 수 있는 것이 시장에서 등장을 해야 되는데, 현재 이제 중국 그 헝다와 그리고 미국 인플레이션 사태로 좀 긴장감이 있는 상황인데, 오히려 with 코로나나 또 영국 그 지수가 좋아지고 있죠. 영국 고용지표나 이제 요거 살아나고 있는데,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도 순차적으로 좀 회복을 해준다고 하면 그 기대감이 좀 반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기는 합니다. 물론 지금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열 단계이긴 해요. 과열 단계. 각도를 보십시오. 삼성전자 각도를. 각도가 굉장히 가파르죠. 굉장히 가파릅니다. 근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한번 깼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주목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상승 모멘텀으로 가는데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죠? 시간이 한 달, 두 달, 한 두 달 반 정도 걸렸어요. 상승으로 쭉 올려버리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자, 60% 올랐죠. 삼성전자가 말이 안 되는 수치가 올랐죠.
이것처럼 이게 주식이라는 건 분위기를 타면 이렇게 무서워요. 분위기를 타면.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반등이 나오길 원하신다고 하면 분위기를 타야 됩니다. 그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경제가 좋아진다, 이런 뉴스가 많이 나와야 되고, 글로벌 증시가 회복되고 있다, 글로벌 기업들의 매출이 좋아지고 있다, 이러한 기사가 나오고 투자자들이 그것을 알고 이 붐이 또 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전고점을 갈 수 있어요. 그 붐이 불면 전고점을 가는데 앞에 봤다시피 두세 달이면 갑니다. 두세 달. 근데 그것이 아니고 실적을 반영해서 가면 좀 오래 걸리게 가긴 해요. 실적이라 아무리 좋아도 실적으로 반영해서 오르면 1년, 2년 이렇게 갑니다. 분기 실적이 나오는 걸 계속 지켜봐야 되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죠. 실적으로 가면 죄송해요. 예, 실적으로 가면 시간이 1, 2년 이런 식으로 모멘텀이 걸려요. 근데 이제 붐 테마죠. 뭐 주식 붐 이런 게 들어서 이제 거품이 조성이 되면 단 몇 개월, 3개월이면 그냥 전고점 찍고 6개월 정도까지는 갑니다. 이게 상승으로. 대신에 실적으로 오르면 떨어질 때 천천히 떨어져서 매도할 기회를 줘요. 근데 이렇게 그 붐이 일어서 투자 붐이 일고 열풍이 일고 거품으로 오르면은 빨리 빨리 오르는 대신에 떨어질 때 3개월이면 충분합니다. 떨어질 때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빨리 오른다 싶으면은 빨리 사시고 한 2, 3개월 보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속도가 빠르다. 어차피 2, 3개월 걸리니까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한 보름 정도 지켜봤는데 상승 속도가 가파르고 빠르다. 그러면 그때 사는 겁니다. 그리고 한 2, 3개월 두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이제 많이 올랐는데 터진다. 그럼 매도하시는 겁니다. 매도를 꼭 해야죠. 원칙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조정은 어떻게 돼요? 굉장히 빠르게 조정이 될 거예요. 지금 빠르게 안 된 편이에요, 사실. 그래서 제가 2차 파동을 예상을 한 거고요. 빠르게 조정이 안 되고 옆으로 가면 2차 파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도 뭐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에요. 다만 밀었기 때문에 이걸 회복하는 시간이 좀 더 걸린 다음에 2차 파동이 아무리 나온다 할지라도 2차 파동이 나오기 좋은 자리는 한 8만원 정도까지는 가줘야 돼요. 8만원 위로, 8만원 후반대로 가줘야 슈팅을 보내기가 좋아집니다. 세력 입장에서. 그럼 그때까지는 빨리 보내지 않아요. 차트 망가지니까 천천히 보냅니다. 그래서 그 천천히 보내는 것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당장은 모멘텀이 깨져서 보수적으로 보는 게 당연히 맞고요. 또는 분할 매수로 신규 입성을 한다면 분할 매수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여기서 한 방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더 밑으로 66,000원 이 정도로 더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되는 거죠. 자, 요렇게까지 좀 분석을 할 수 있겠네요. 사실 그 실적 반영해서 가면 지지선이라든지 뭐 이런 게 사실 조금 잘 안 먹혀요. 실적을 반영해서 막 가면은 실적에 따라 뭐 지지선이고 뭐고 그냥 눌러버리니까요. 그런데 지금처럼 이 과열 증상으로 가면 차트 분석이 어느 정도 잘 먹힙니다. 잘 먹혀요. 왜냐면 이때는 실적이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에 의해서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실적 좋게 나오는 것, 좋게 나옴에도 불구하고 못 가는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됩니다. 투자 열풍이 불어서 이제 사람들의 심리가 더 중요해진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본질적인 것 중에 하나는 만약 삼성전자 실적이 2018년도 3분기보다 더 많은 실적을 달성을 하면 그때는 아마 굉장한 붐이 일어날 것 같긴 해요. 제가 봤을 때는요. 자, 삼성전자에 대해서 좀 많이 길었네요. 좀 흐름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말씀드렸고, 이전 흐름이 어떻게 흘러왔고, 그 갑자기 주식 붐이 좀 불었던 부분도 말씀드렸고, 차트가 망가져서 이제 모멘텀상으로는 지금 이제 투매 심리가 언제든지 발동할 수 있어서 한 번 더 이제 하락으로 갈 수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66,000원 정도 자리 잡았는데, 그럼에도 이제 또 어떤 시장의 분위기가 또 조성이 되면 다시 상승으로 갈 수도 있다. 그런데 그렇게 가기 위해서는 그래도 선제적으로는 좀 차트를 세력들이 올려줘야 됩니다. 8만원 후반까지는 천천히 올려줘야 되는데, 이렇게 가기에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러니까 내리면 내릴수록 회복될 수 있는 시간이 길어진다. 그럼 길어지면은 내가 이걸 단기간에 빨리 올랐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좀 시간을 둬야 되는구나. 한 3개월, 6개월 정도를 좀 넉넉히 봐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투자하시면은 됩니다. 지금 조정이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반등은 나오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한 10% 정도 이상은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뭐 한 8만 원까지는 그냥 반등으로 나와줘야 되지 않나, 흐름상 그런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8만 원 위에 안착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